네, 안녕하십니까. 타이거시트입니다. 자, 혼다 ADV 350이에요. adv350. 자, 작업할 차량이고요. 자, 오늘 시트고가 고객님께서 조금 높다고 하시네요. 자, 낮추는 작업을 할 거고, 그리고 등받이, 자, 어키 등받이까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등받이를 설치를 하게 되면은, 자, 이런 형태가 되겠죠. 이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오토바이를 오래 타시다 보면은 허리도 아프시고, 등받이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면은 허리도 딱 받쳐주고 조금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작업을 해서 다음 영상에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등받이 시트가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등받이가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여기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볼트 구멍이 있죠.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, 자, 등받이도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adv350, 자, 이니셜, 이거는 고주파로 작업을 했습니다. 고주파. 자, 시트도 한 3cm는 다운이 됐고요. 자, 이제 우리 고객님 이제 조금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